자, 우리 예배 시작해 찬양하면서 찬양으로 예수님 만나겠습니다. 예배 시작해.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사랑합니다. 사랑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사랑합니다. 사랑하는구나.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한 번 더 소리로 씩씩하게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사랑합니다. 사랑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기도소 선생님들 기도 무릎했어요. 기도 무릎, 기도 무릎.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유치부 예배를 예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한 번만 불러보고 율동할게요. 진짜 진짜 하나님 아나 모르나와 한번 한 번만 찬양만 해볼게요. 반주 주세요. 둘, 셋, 넷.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세상 많은 사람들이 엘리야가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한 번 더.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여호와, 우리가 또 따를
우리가 따를 참 주인은 오직 여호와.
오직 여호와, 한 번만 더 해보자. 진짜 진짜 하나님을 세상 많은 사람들이 다 헤매고 살아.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우리가 따를 참 주인은 오직 여호와.
오직 여호와. 나요? 자, 우리 율동해보자. 다리에 일어서 찬양 준비 사라 반주 부탁드릴게요. 힘차게 율동도 예쁘게. 하나 둘 셋 넷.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엘리야 당당하게 어린 나도 어린 나도 당당 보여줄 거야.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우리가 따를 참 주인은 오직 여호와.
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세상 많은 사람들이 엘리야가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어린 나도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우리가 따를 참 주인은 오직 여호와.
이거 저번 주에도 했고 저저번 주에도 했으니까 기억나죠? 해보자. 손허리 앉아주세요. 나는 비록 작고
나는 비록 작고 힘이 없지만 뜨거 뜨거 풀무불 속에서도 어흥어흥 사자굴 속에서도 영원히 다스리는 왕이 하신다. 매일매일 나와 함께 계셔. 으쌰 으쌰 내게 힘 주시네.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셔. 나는 비록 작고 힘이 없지만 언제나 지키시고 맞서 싸워주신다. 예!
다시 앉아. 내게 있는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그 나를 위해
나를 위해 험한 산길 걸으신 그 발,
크신 사랑,
걸음마다 크신 사랑
내게 있는
지켜놓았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주께 가져와. 그 발에 입 맞추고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발,
나의 죄를
흘린 피로 나의 죄를 대속하셨네.
할게요. 눈 감고.
아빠 하나님 감사해요. 밖에 날씨가 너무너무 좋은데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한테 떼쓰고 놀러 가자는 얘기 안 하고 이렇게 예수님 만나러 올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 자리에 나왔어요. 예수님 말씀 들으러 나왔어요. 찬양도 했어요. 기도도 했어요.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실 때 귀 쫑긋 세워서 귀한 말씀 저희들 마음속에 잘 간직하게 도와주세요. 귀한 예물 드립니다. 이 예물 쓰이는 곳마다 예수님께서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유아유치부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와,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우리 친구들 매주 매주 만나고 싶고 보고 싶어서 주일을 손꼽아서 기다렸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만나서 어, 반가워요. 그러면 우리 손 이렇게 하고 샬롬 샬롬 옆에 친구하고 선생님하고 인사해볼까요? 샬롬 샬롬. 어, 샬롬 샬롬 반가워요. 인사했어. 어, 잘했어요. 그러면 오늘, 오늘 너무너무 또 재미있는 성경 말씀, 어, 성경 말씀이 있대요. 우리 제목을 같이 크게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영원해요. 어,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어떻다고요? 영원하대요. 자, 그러면 우리 말씀 구절 누가 누가 더 크게 읽나 한번 볼까요? 우리 친구들, 네, 따라해보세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옵소서. 다니엘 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아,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근데 지금 여기 한번 봐보세요. 자, 이게 뭔가 맞춰봐야 돼요. 우리 친구들, 자, 짜라란. 헉, 이거 뭐예요? 맞아. 불이죠, 불. 불인데 이거는 보통 불이 아니래요. 보통 불이 아니고 평소보다 바람을 불어가지고 어, 너무너무 크게 만든 불이래요. 너무너무 뜨겁대요. 우리 친구들 여기 가까이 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왜 그렇죠? 아 뜨거, 아 뜨거 하죠? 아까 우리 찬양했던 것처럼 아 뜨거, 아 뜨거워요. 그러니까 옆에 가까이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뜨거운 뜨거운 불구덩이 우리 풀무불이 오늘 성경 말씀에도 나온대요. 자, 우리 친구들 성경 말씀 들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입은, 입은 쉿, 귀는, 눈은, 맞아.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말씀 누가 누가 집중해서 더 잘 듣나 전도사님이 한번 볼게요. 자, 시작해볼까요? 우리 말씀? 여기 보세요, 우리 친구들. 이 사람은 바벨론에 있는 느부갓네살 왕이에요. 여봐라, 나를 위해서 금신상을 만들거라. 사람들이 이 금신상을 보고 절하도록 하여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게 뭘까요? 우상이에요. 맞아요. 우상을 만들었는데 이 머리에 이, 이 왕처럼 금, 어, 금이 씌워져 있죠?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은 금신상을 만들었대요. 그래서 이 금신상에게 악기를 사람들이 연주할 때 모두 절을 하도록 했대요. 그런데 절을 하지 않으면 아까 봤던 그 뜨거운 불구덩이 속에 사람을 집어넣었대요. 그래서 악기 소리가 막, 막 울려 펴지니까 사람들이 지금 절을 했어요. 오, 절을 했는데 이 금신상에 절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대요. 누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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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궁금하죠?
이 금신상에 절을 하지 않은 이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바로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었어요. 이름은, 어, 이름은 메삭, 사드락, 아벳느고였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름이 다 있죠? 어, 이렇게 다니엘의 세 친구들도 메삭, 사드락, 아벳느고라는 이름을 가졌어요. 그런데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절을 했다고요? 안 했다고요? 안 했어요. <gasps> 절을 안, 해, 안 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방금? 맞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 똑똑해요. 왕이 이 메삭, 사드락, 아벳느고를 부른 거예요. 아니, 너희들은 어떻게 내가 만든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 것이야? 지금이라도 절을 하면 내가 용서해 줄게. 하지만 어, 너희가 지금 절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불구덩이에 집어넣을 거야. 풀무불에 집어넣을 거야. 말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이렇게 어, 왕의 협박을 받았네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그럼 친구들? 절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왕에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 불구덩이 속에서도 구해주실 것이에요. 그렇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그 금신상에 절하지 않겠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 세 친구들은 하나님만 믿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해주실 것을 저희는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그랬더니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맞아요, 맞아요. 이제 볼까요? 너무너무 화가 나서, 여봐라! 아까 그 풀무불을 평소보다 일곱 배나 더 활활 뜨겁게 하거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꽁꽁 묶어서 불구덩이에 집어넣어 버렸어요. 우리 친구들 어떡하죠? 불구덩이 속에, 풀무불 속에 이 친구들이 들어갔네요. 큰일 났어요. 그죠? 어떻게 됐을까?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어떻게 됐을지 한번 볼까요? 한번 볼게요. 자, 짜자잔. 그런데 아까, 어, 아까 풀무불 속에 세 명이 있었는데 갑자기 네 명이 있죠. 몇 명이 있다고요? 네 명이 있어요. 그리고 아까 묶여 있었는데 이제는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이 모습을 본 느부갓네살 왕이, 아니, 어, 아까 세 명을 넣었지 않느냐? 그런데 왜 네 명이 저렇게 돌아다니고 있지? 하면서 여봐라, 너희들 한번 나와보거라 하는 거예요. 나왔더니 글쎄, 우리 불에 가까이 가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우리 친구들?
비우고 아프고 뜨겁죠? 그런데 이 친구들은 머리카락이 하나도 타지 않았어요. 옷도 안 탔대요. 그리고 불에 탄 냄새도 안 났대요. 이 모습을 본 이 아까 화가 났던 느부갓네살 왕은 내가 왕이 아니었구나. 나는 내가 왕인 줄 알고 아까 무엇을 세웠다고 했죠? 우상을 세웠는데 맞아요. 금신상 맞아. 금으로 만든 우상이었죠? 잘했어요. 거기다 절을 하도록 했는데 아니었구나. 이렇게 불 속에서도 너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셔. 진짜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셨어. 이렇게 이 일을 통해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아까 화가 났었는데 오히려 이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세 친구들을 더욱 높여주었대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 너무너무 멋지시죠? 그리고 아까 우리 친구가 말을 잘해줬어요. 아까 세 명의 우리 친구가 불구덩이 속에 들어갔는데 한 명이 더 있었어요. 그 한 명은 맞아요. 하나님이셨어요. 바로 그 이 세 친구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셨어요. 아까 네 명이 있었는데 그 한 분은 누구시라고요? 맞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어떤 어려움 속에 있어도 우리와 이렇게 함께 하신대요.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할 수 있나요? 네, 그러면은 오늘도 복습 퀴즈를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은 두 문제를 해볼 거예요. 오늘은 세 문제가 아니고 어, 누가 누가 더 집중해서 크게 대답을 하나 한번 볼까요? 네, 첫 번째 문제를 한번 봅시다. 우리 친구들. 짜잔! 아까 느부갓네살 왕이 어디에다 절하라고 했죠? 맞아요. 잘했어요. 금으로 만든 우상, 맞아. 금으로 만든 이 신상에 절하라고 하였죠? 근데 세 친구들은 절하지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맞아. 두 번째 문제. 자, 아까 풀무불 속에서 이 세 친구들을 지켜주신 분은 바로 맞아요. 우리 친구들 한, 하나, 둘, 셋 하면 더 크게 대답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맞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바로 지켜주신 분은 하나님이셨어요. 우리 친구들, 어, 우리 친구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하나 사실을 알려줄까요? 어, 아까 불구덩이 속에 하나님이 함께 계셨죠? 그런데 지금 하나님이 여기도 함께 하고 계세요. 여기도.
어, 하나님이 눈에 보이시지 않아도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하고 계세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리는 모습을 기쁘게 바라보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찬양할 때도 하나님이 너무너무 잘하는구나 이렇게 흐뭇해하시면서 기뻐하시면서 지금 바로 우리 친구들 옆에 앉아 계세요. 그러니까 예배 드리러 교회 가야지, 예배 드리러 교회 가야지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나와 하시니까 교회에 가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아까 우리 이 화가 났던 느부갓네살 왕이 이 세 친구들의 믿음의 고백을 듣고 또 이 믿음의 현장을 보고 하나님이 진짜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이 세상의 왕은 누구라고요? 맞아요. 이 세상의 왕은 정말 하나님뿐이구나 라고 고백했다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우리도 하나님 들으시도록 크게 고백해 볼까요? 크게 고백할 친구 한번 손 들어보세요. 저요, 저요, 저요. 네, 잘했어요. 자, 전도사님 따라서 크게 한번 따라해 볼게요. 우리의 왕은 하나님뿐이에요. 맞아요. 우리 하나님 들으시도록 <gasps> 귀를 더 열어서, 열어서 들, 들으시도록 우리 더 크게 얘기해 볼까요? 자, 우리의 왕은 하나님 뿐이세요. 맞아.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아까 불구덩이 속에도 하나님이 계셨던 것처럼 영원히 영원히 우리 친구들 옆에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아까 친구들이 어디에 묶였었죠? 맞아. 꽁꽁 묶었죠. 못 도망가게. 불구덩이 속에 그대로 죽도록 꽁꽁 묶었어요. 그런데 불에 들어갔더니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셔가지고 밧줄만 타고 그 사람들은 멀쩡했어요. 맞아, 나왔어요. 이렇게 우리가 어떤 어려움 속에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묶으려는 그 두려움의 밧줄만 끊어지는 거예요. 우리를 해하려는 그 두려움의 밧줄과 무서움의 밧줄만 없어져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어요. 우리에게 이렇게 자유를 주시는, 어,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하죠? 우리 하나님께 또 기도해 볼까요? 자, 기도할 때는 어, 기도 무릎을 하고, 자, 우리 친구들은 기도하기 전에 전도사님과 함께 믿음의 고백을 해봤었어요. 자, 해볼까요? 하나님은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그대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 볼까요? 눈을 감아 볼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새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정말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만을 왕으로 섬기겠다는 믿음의 고백을 함으로써 세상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우리 귀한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도와주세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돌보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말씀 너무너무 잘 들었어요. 자, 그러면 말씀 암송 해봐야죠. 자, 우리 선생님과 함께 말씀 암송도 꼭꼭 잘해보세요.
친구들 안녕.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이랑 말씀 암송해 볼게요. 반짝반짝. 이 예쁜 손은 어디에? 허리에 차 해볼게요. 의인은 그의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 아멘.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 아멘.
어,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런데 선생님 목소리보다 우리 친구들 목소리가 더 클 수 있을까요? 진짜? 아, 그러면 선생님 목소리보다 더 크게 한번 해봅시다. 의인은 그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 아멘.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 아멘.
짱 잘했어요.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무릎 기, 기도 무릎 기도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